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항구를 출항하여 먼바다의 조업지까지 항해할 예정입니다. 주위를 항해 중인 선박들을 피하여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하세요. 항해를 시작합니다. 선박 입출항법 제14조. 선박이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에서 부두, 방파제, 육지, 정박선 등을 오른쪽 배전에 두고 항행할 때에는 접근하여 항행하고 왼쪽 배전에 두고 항행할 때에는 멀리 떨어져서 항행하여야 한다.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서 항해하세요. 해사안전법 제73조. 두 척의 동력선이 상대의 진로를 횡단하는 경우로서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다른 선박을 우현 쪽에 두고 있는 선박이 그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야 합니다. 다른 선박이 나의 진로를 피하여 운항합니다. 침로와 속도를 유지하세요. 해사안전법 제73조. 두 척의 동력선이 상대의 진로를 횡단하는 경우로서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다른 선박을 우현 쪽에 두고 있는 선박이 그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야 합니다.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 항해하세요.
선박 입출항법 제2조 총 톤수 20톤 미만의 선박은 우선 피항선으로 취급합니다. 해사안전법 제74조 피항선은 미리 동작을 크게 취하여 피항하여야 합니다. 주위를 운항하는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 항해하세요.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